여러분, 오늘 아침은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혹시 입안이 바싹 마른 채로 눈을 뜨셨다면 지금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목이 계속 마르고 화장실은 자주 가는데 갈증은 사라지지 않고 피부는 날로 거칠어지는 경험을 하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나라 중년 이상 분들 10명 중 3명이 비슷한 고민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데 왜 이럴까? 라고 궁금해 하십니다. 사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일반적인 방법과는 조금 다르게 물을 드셔야 합니다. 무작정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니라 오히려 잘못된 방법으로 마시면 혈당이 더 오르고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당뇨를 가진 분들의 생활 습관을 살펴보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물을 마시는 방법만 조금 바꿔도 혈당이 안정되고 몸 전체가 편안해지며 약에 대한 의존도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당뇨와 함께 살아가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물 마시기 방법입니다. 단순히 양을 늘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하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5가지 방법과 물과 함께 먹으면 좋은 천연 재료들을 잘 기억해 주세요. 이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보통 2주 정도 지나면서 몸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시고 한 달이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경험하시며 두 달이 지나면 병원 검사에서도 좋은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만드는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당뇨가 있으신 분들께 왜 물이 그렇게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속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포도당과 물 사이에 보이지 않는 줄다리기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건강한 분들의 혈액에는 각설탕 1개 정도의 당분이 녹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각설탕 서너 개가 녹아있는 상태와 비슷합니다. 이렇게 진한 설탕물 같은 혈액이 온몸을 돌아다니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짠 음식을 먹으면 물이 당기는 것처럼 높은 혈당도 계속해서 몸의 수분을 끌어당깁니다. 세포 안에 있던 소중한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면서 세포들이 목마름을 호소하게 되고 그래서 아무리 물을 마셔도 갈증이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콩팥이 너무 힘들어합니다. 콩팥은 하루에 큰 드럼통 10개 정도, 그러니까 엄청난 양의 혈액을 깨끗하게 걸러주는 일을 합니다. 혈당이 높으면 콩팥이 평소보다 2배 이상 일을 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많은 물이 소변으로 나가버립니다. 세 번째로 혈액이 꿀처럼 끈적해집니다. 이런 끈적한 혈액은 가느다란 혈관을 잘 통과하지 못합니다. 특히 눈이나 콩팥, 발끝처럼 작은 혈관이 많은 곳에서 먼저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걱정하는 합병증이 생기는 이유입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몸의 수분이 부족해지면 인슐린이 제대로 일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라고 판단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이때 나오는 호르몬들이 혈당을 더 올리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실제로 하루에 물을 2컵도 채 마시지 않는 분들은 충분히 마시는 분들보다 당뇨에 걸릴 위험이 2배 반이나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물을 많이 마시면 될까요? 그건 또 아닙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이 한꺼번에 물을 많이 마시면 혈액이 갑자기 묽어지면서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고 콩팥이 감당하기 어려워 오히려 붓거나 혈압이 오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똑똑하게 마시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혈당을 안정시키는 5가지 특별한 물 마시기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레몬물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에 레몬 반쪽을 짜 넣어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상큼한 성분이 밤새 진해진 혈당을 부드럽게 희석시켜주고 인슐린이 더 잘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레몬의 특별한 섬유질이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해서 아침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게 체온과 비슷한 정도가 좋습니다. 너무 뜨거우면 레몬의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고 너무 차가우면 아침에 위장이 놀랄 수 있습니다. 한 모금씩 천천히 5분 정도에 걸쳐 마시면서 온몸에 수분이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 한 가지 꼭 기억하실 점은 레몬물을 마신 후 30분 정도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동안 레몬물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경북에 사시는 박 어르신께서는 이 방법으로 아침 공복 혈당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처음엔 신맛이 좀 낯설었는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이제는 하루를 시작하는 활력이 됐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밥 먹기 30분 전에 물 한 컵 마시기입니다. 아주 간단한 방법 같지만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식사 전에 물을 한 컵 마시면 위장이 적당히 채워져서 자연스럽게 포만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평소보다 밥을 조금 덜 먹게 되고 혈당도 그만큼 덜 오르게 됩니다. 또한 소화를 돕는 액체들이 잘 나오도록 도와서 음식이 부드럽게 소화되고 당분도 천천히 흡수됩니다. 여기 특별한 비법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이 물에 사과 식초를 한 숟가락 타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식초의 신맛이 탄수화물이 천천히 소화되도록 도와서 혈당이 급하게 오르지 않게 해줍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밥을 드시는 중이나 바로 다 드신 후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소화액이 묽어져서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고 혈당 조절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이 선생님께서는 이 방법으로 식사 후 혈당이 눈에 띄게 좋아지셨습니다. 밥도 자연스럽게 덜 먹게 되고 식후에 속이 편안해졌어요 라고 경험을 나눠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계피물입니다. 계피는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러도 좋을 만큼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향신료입니다. 계피에 들어있는 특별한 성분이 인슐린처럼 일해서 혈액 속 당분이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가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하루에 계피를 조금씩 드시는 것만으로도 혈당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만드는 법은 정말 쉽습니다. 물 2컵 정도에 계피 막대 하나를 넣고 하룻밤 우려내시면 됩니다.
계피 가루를 쓰실 때는 따뜻한 물에 반 티스푼 정도 타서 드시면 됩니다. 하루에 2잔 정도 오전과 오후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 조심하실 점은 계피가 혈액을 약간 묽게 만드는 작용이 있어서 아스피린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먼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너무 많이 드시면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주세요. 대구에 사시는 최 어르신은 계피물로 당화혈색소 수치를 많이 낮추셨습니다. 처음엔 계피 향이 좀 강했는데 이제는 커피보다 계피물이 더 좋아졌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식사 후에 마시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밥이나 빵의 탄수화물이 빨리 분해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녹차의 특별한 성분은 인슐린이 더 잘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쉽게 말하면 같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더 많은 혈당을 처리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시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마시면 혈당이 가장 높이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루 3잔 정도가 적당하고 너무 진하게 우리면 밤에 잠들기 어려울 수 있으니 적당히 우려내세요. 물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게 해주세요. 펄펄 끓는 물은 녹차의 좋은 성분을 파괴하고 쓴맛만 강하게 만듭니다. 두세 분 정도 우려내면 충분합니다. 빈속에는 마시지 마세요. 공복에 녹차를 마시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김 선생님은 녹차 덕분에 식후 혈당의 오르내림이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점심 먹고 나른한 것도 사라지고 오후가 훨씬 개운해졌어요 라고 경험을 들려주셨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잠들기 2시간 전에 마시는 물 반 컵입니다. 밤사이 혈액이 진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숨을 쉬고 땀을 흘리면서 생각보다 많은 수분을 잃게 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이 때문에 새벽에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잠들기 2시간 전에 물을 반 컵 정도 마시면 밤새 혈액이 적당한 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어 숙면에 방해가 되니 적당히 마셔주세요. 이때 따뜻한 물에 카모마일 차를 우려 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카모마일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편안한 잠을 도와줍니다. 서울에 사시는 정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당뇨를 진단받은 지 10년이 되신 분으로 하루 3번 약을 드시던 평범한 회사원이셨습니다. 처음엔 약만 잘 먹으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약은 늘어나는데 혈당 조절은 오히려 더 어려워지더라고요. 특히 아침 공복 혈당이 너무 높아서 정말 막막했습니다. 정 선생님은 우연한 기회에 물 마시기의 중요성을 알게 되셨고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지만 체계적으로 실천해 보기로 하셨습니다. 아침 레몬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식전에 물 한 컵, 오후에는 계피물, 저녁 후 녹차, 자기 전 카모마일차까지 하루에 충분한 물을 마시기 위해 시간마다 알람을 맞춰놓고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2주가 지나면서 첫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갈증이 사라지고 피부가 촉촉해지는 걸 느꼈어요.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공복 혈당이 눈에 띄게 내려갔고 2달 후 병원 검사에서는 당화혈색소가 많이 좋아졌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시며 약을 하나 줄여보자고 제안하셨고 지금은 최소한의 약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물이 이렇게 중요한 줄 진작 알았다면 덜 고생했을 텐데 싶어요. 이제는 물병이 제 가장 중요한 건강 도구가 됐습니다. 정 선생님은 특히 물 마시기 일기를 쓰신 것이 큰 도움이 됐다고 하십니다. 언제 얼마나 어떤 물을 마셨는지 그리고 혈당이 어떻게 변했는지 꼼꼼히 기록하며 자신만의 패턴을 찾아가셨다고 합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박 어르신의 이야기는 더욱 감동적입니다. 당뇨를 앓으신 지 15년이 되셨고 눈의 합병증 초기 증상까지 나타난 상황이셨습니다. 눈이 침침하고 앞이 흐릿해지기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이 혈당 조절을 못하면 더 나빠질 수 있다고 하시는데 정말 무서웠습니다. 박 어르신은 절실한 마음으로 생활 습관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계획적인 물 마시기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눈 건강을 생각해서 블루베리를 우린 물도 추가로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블루베리가 눈의 혈관을 보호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아침 레몬물, 오전 블루베리물, 점심 전 일반 물, 오후 계피물, 저녁 후 녹차, 자기 전 따뜻한 물. 이런 일정을 철저하게 지키시면서 매시간 조금씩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화혈색소가 크게 좋아졌고 안과 검진에서도 눈 상태가 나아졌다는 소견을 받으셨습니다. 물을 제대로 마시니까 온몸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게 느껴졌어요. 손발이 저리던 것도 사라지고 눈도 훨씬 맑아졌습니다. 박 어르신은 특히 물 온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찬물은 혈관을 좁게 만들어 순환을 방해한다며 항상 미지근한 물을 드셨습니다. 지금은 합병증 진행이 완전히 멈춘 상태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물이 약보다 더 강력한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걸 직접 경험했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 하루 동안 언제 어떻게 물을 마시면 좋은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6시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레몬물 한 컵으로 시작하세요. 7시 아침 드시기 30분 전에 물 한 컵, 오전 10시쯤 계피물 한 잔, 낮 12시 점심 30분 전에 물 한 컵, 오후 1시 점심 드시고 30분 후 녹차 한 잔, 오후 3시에 일반 물 한 컵, 저녁 6시 저녁 식사 30분 전 물 한 컵, 7시 저녁 드시고 30분 후 녹차 한 잔, 밤 9시 주무시기 2시간 전 카모마일차 반 컵. 이렇게 하시면 하루에 필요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시거나 날씨가 더울 때는 조금 더 드셔도 좋습니다. 꼭 기억하실 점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지 마시고 식사 중에는 최소한만 마시며 매 시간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 온도는 체온과 비슷하게 미지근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실천하시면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이런 순서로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첫째 주와 둘째 주에는 갈증이 줄어들고 화장실 가는 횟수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편해지고 피로감도 줄어들며 피부가 촉촉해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셋째 주와 넷째 주가 되면 공복 혈당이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하고 식후 혈당의 오르내림도 줄어듭니다. 체중도 자연스럽게 조금 빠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두 달이 지나면 병원 검사에서 당화혈색소가 개선되었다는 결과를 받으실 수 있고 혈압도 안정되며 콜레스테롤 수치도 좋아집니다. 석 달에서 6달 정도 꾸준히 하시면 약을 줄일 수 있는 가능성도 생기고 합병증 위험이 줄어들며 전체적인 건강이 좋아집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갑자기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양을 늘려가면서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살펴보세요. 인천에 사시는 최 어르신의 이야기는 조금 특별한 경우를 보여드립니다. 당뇨를 20년 동안 앓으셨고 콩팥 기능이 절반 가까이 떨어진 상태셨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루에 큰 컵으로 8잔 이상은 안 된다고 하니 답답했죠. 그런데 물을 적게 마시니 혈당은 더 오르고 어지럽기까지 했습니다. 최 어르신은 양보다 질에 집중하기로 하셨습니다. 제한된 양 안에서 최대한의 효과를 내는 방법을 찾으신 것입니다. 첫째, 물을 마실 때마다 입안에서 30초 정도 머금고 계셨다가 천천히 삼키셨습니다. 이렇게 하면 입안의 점막을 통해서도 수분이 흡수되어 더 효과적입니다. 둘째, 모든 물에 아주 작은 소금 한 알갱이를 넣으셨습니다. 정말 쌀알 하나 크기만큼만 넣어서 몸의 균형을 맞추셨습니다. 셋째, 수박이나 오이처럼 수분이 많은 음식으로 보충하셨습니다. 이런 음식의 수분은 천천히 흡수되어 콩팥에 부담이 덜합니다. 넷째, 물 온도를 체온보다 약간 높게 유지하셨습니다. 따뜻한 물은 빨리 흡수되어 적은 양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 어르신은 물 마시기 알람을 활용하셨습니다. 2시간마다 작은 컵으로 한 잔씩 하루 8번으로 나눠 마셨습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콩팥에 무리가 가기 때문입니다. 6달 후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화혈색소가 많이 좋아졌고 무엇보다 콩팥 기능이 더 나빠지지 않고 유지되었습니다. 적은 양이라도 제대로 마시니 오히려 몸 상태가 좋아졌어요. 무조건 많이 마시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최 어르신의 경험은 각자의 건강 상태에 맞춰 물 마시기를 조절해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콩팥이나 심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신 후에 실천하세요. 여러분, 제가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물을 제대로 마시기 시작하면 혈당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온몸이 도미노처럼 하나씩 건강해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됩니다. 먼저 심장과 혈관이 편안해집니다. 끈적했던 혈액이 맑아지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안정되고 심장도 한결 가볍게 뛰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충분한 수분 섭취만으로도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이 크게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화장실 고민도 사라집니다. 당뇨 환자 10명 중 4명이 변비로 고생하시는데 물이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서 매일 아침이 개운해집니다. 관절도 물을 좋아합니다. 윤활유처럼 관절을 매끄럽게 해주니 무릎이나 허리 통증이 줄어들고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그 뻣뻣함이 확연히 나아집니다. 머리도 맑아집니다. 뇌에 신선한 혈액이 잘 돌면서 집중력이 좋아지고 깜빡깜빡하던 기억력도 돌아옵니다. 당뇨 때문에 머리가 무겁고 멍했던 분들이 특히 이 변화를 크게 느끼십니다. 피부는 덤입니다. 속부터 촉촉해지니 주름이 펴지고 탄력이 생기며 그 지긋지긋한 가려움증에서도 해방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듯이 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몇 가지 꼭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이뇨제를 드시고 계신다면 물 양을 조금 줄이셔야 합니다. 약이 이미 물을 빼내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나트륨 혈증을 경험하신 분들도 조심스럽게 양을 조절하시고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분들은 저녁 물은 적게 드세요. 특히 이런 습관은 위험합니다. 얼음물을 벌컥벌컥 마시면 혈관이 갑자기 수축해서 오히려 순환이 나빠집니다. 식사하면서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소화를 방해하니 피하세요. 한 번에 큰 컵으로 한두 잔씩 마시는 것보다는 종이컵 하나씩 나눠 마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커피나 녹차로만 수분을 채우려 하시면 안 됩니다. 카페인이 오히려 몸에 물을 빼앗아 가거든요. 만약 물을 마신 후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고 갑자기 붓거나 체중이 늘고 계속 어지럽거나 머리가 아프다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가보세요. 하루에 큰 생수병 2병, 그러니까 3리터 이상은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 뭐든지 과하면 해롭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혈관 속에는 진한 설탕물 같은 혈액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미루면 합병증이 그만큼 가까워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뇨 합병증은 한번 시작되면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시력을 잃거나 콩팥이 망가지거나 발가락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무서운 결과를 막을 수 있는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이 바로 물입니다. 돈도 들지 않고 부작용도 없으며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실천하지 않으실 건가요? 지금 바로 일어나서 따뜻한 물 한 잔부터 마셔보세요. 그리고 휴대폰에 2시간마다 알람을 맞춰두세요. 물 마실 시간입니다 라고 메모도 남겨두시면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실천하면 더욱 좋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확인하면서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2주 만에 공복혈당이 내려갔어요. 같은 성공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큰 희망이 됩니다. 물은 생명입니다.
특히 당뇨와 함께 살아가시는 분들에게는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천연 치료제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2주 후, 한 달 후 여러분의 몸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내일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물 한 잔으로 첫 발을 내디드세요.